어제 끝난 사상 초유의 방통위원장 청문회는 전쟁이었습니다. MBC 정상화를 위한 한 여인이 단신으로 거대 민주당에 맞서 벌이고 있는 투쟁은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 여정은 마치 폭풍 속을 뚫고 나가는 전투대원과 같았습니다. 이진숙 위원장의 용맹한 의지는 극좌들에게 장악되어 있는 엠비씨를 수복하고 윤석열 정부의 국정에 대변혁의 날개를 달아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대한민국에서 박정희 이승만을 존경한다고 이야기하면 극우로 되어버리고 김대중 노무현을 존경한다고 하면 세련된 지식인인 것처럼 그렇게 취급받는.
그 동대구역을 박정희역으로 바꾸고 케이비에스 본관은 박정희 센터로 만들자는 황당한 의견을 철회할 생각 있으십니까?
우리나라에서 대한민국에서 박정희 이승만을 존경한다고 이야기하면 극우로 되어버리고 김대중 노무현을 존경한다고 하면 세련된 지식인인 것처럼 그렇게 취급받는 아주 그런 부분이 불공정하다고 생각.
아니요, 그렇게 말씀드리지 않았고요. 이게 혹시 선
최근 민주당의 상황을 잘 보여주는 무서운 사진 한 장을 소개합니다. 폭풍처럼 몰아치는 소나기를 맞으면서 이들이 왜 절규하고 있을까요? 절대 의석을 보유한 그들이 백여덟 석의 소수당으로 전락한 국민의힘보다 더 절실하게 간절함을 가지고 호소하는 쇼를 연출하고 있었습니다. 한동훈 대표님, 제발 이런 쇼라도 하십시오. 국민의 눈높이, 국민의 눈치를 살피는 게 아니라 이와 같이 국민을 설득하는 게 정치입니다. 청문회에서 국민의힘 목소리는 없었습니다. 이진숙은 민주당의 악랄한 공격을 혼자 막아내고 있었습니다. 방통위원장의 청문회가 어제 종료되었습니다. 이제 엠비씨를 정상화하는 길이 열리고 있습니다. 현재 엠비씨는 민주당의 선동 매체에 불과합니다. 이진숙 위원장의 임명으로 좌파의 최대 방송을 무너뜨릴 수 있는 거짓 선동의 본진을 뿌리 뽑을 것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이제 훨씬 더 안정적인 국정 운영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MBC 정상화에는 윤석열 정부의 힘겹고 눈물겨운 역사가 숨어 있습니다. 방송통신위원회는 엠비씨의 최대 주주 방문진의 이사를 임명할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방통위를 장악해야 엠비씨를 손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문재인은 퇴임할 때 방통위원장에게 한상혁을 알박기 해놓았습니다. 한상혁을 추방하는데 윤석열 정부는 일 년이 넘게 걸렸습니다. 그 이후에 윤 대통령이 임명한 이동관 위원장, 김홍일 위원장 등 두 명은 민주당의 탄핵 공세로 몇 개월 만에 자진 사퇴하게 되었습니다. 방통위 기능을 마비되지 않도록 하기 위한 불가피하게 사퇴한 것입니다. 이번에 MBC 방문진 이사 선임과 관련해서 이제는 모든 준비를 완료된 상태에서 윤석열 대통령은 이진숙 위원장을 임명하게 되었습니다. 이진숙 위원장의 인생 경로를 보면 한편의 드라마 같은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경북 성주에서 태어나고 경북대 영어교육학과를 졸업했고 영어 교사로 일을 하다가 한국외대 통역대학원을 들어가서 천구백팔십육 년에 MBC 공채 기자로 입사하게 됩니다. MBC 보도본부장 그리고 대전 MBC 사장까지 역임하면서 언론계에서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걸프전 당시에는 대한민국 역사상 최초로 여성 종군 기자로 중동 걸프전에 투입되게 됩니다. 전쟁의 위기 속에서 두려움을 무릅쓰고 최전선의 전쟁의 생생한 보도를 전해왔습니다. 많은 한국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또 MBC 보도본부장으로 재직하면서 노조 활동을 통해서 MBC의 왜곡 보도에 저항하면서 내부 투쟁에 적극 참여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탄압과 반발을 겪었지만 굴하지 않고 자신의 소신을 지키면서 MBC의 변화를 이끌어냈습니다. 이제 칠월 이십육일에 끝난 방송통신위원장 후보자로서 인사청문회에서는 이진숙 위원장의 진면목이 돋보였습니다. 민주당의 말도 안 되는 인신모독과 터무니없는 공격에도 전혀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소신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한국에서 박정희 이승만을 존경한다고 하면 극우가 되고 김대중 노무현을 존경한다고 하면 세련된 지식인이 되는 것은 불공평하다는 발언은 전국을 강타했습니다. 이것은 이진숙의 인생 발언이 되었습니다. 보수 진영이 열광했습니다. 차기 대선 후보로 떠올랐습니다.
지도자의 가장 중요한 덕목을 보여주었습니다. 확실한 정체성을 각인시켜 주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미국 방문 당시에 논란이 되었던 바이든 날리면 발언이 MBC에서 문제가 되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불확실한 보도는 하지 말아야 한다고 당당한 소신을 밝혀서 언론인으로서의 원칙을 고수했습니다. 청문회에서 분명한 보수의 가치와 이념으로 민주당을 초토화시켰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불행하게도 윤석열 정부 삼 년 차까지 거짓 선동의 나팔수 MBC를 수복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MBC 경영진을 교체하기 위해서는 MBC 최대 주주 방문진 이사 아홉 명 중에서 다섯 명의 이사를 확보해야 합니다. 집권 이 년이 넘어서야 이제야 MBC를 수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민주당은 이진숙 위원장의 임명을 막기 위해서 하루 더 연장해서 삼 일간 실시하는 초유의 사태를 벌이기도 했습니다. 후보 사퇴를 유도하기 위해서 지독하게 망언을 퍼뜨리고 폭언과 고함 그리고 허위 비방이 난무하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이진숙 위원장은 MBC를 해방시킨다는 일념으로 그러한 민주당의 프레임에 참고 이겼습니다. 뿐만 아니라 청문회 도중에 민주당은 방통위원장 직무대행을 하고 있는 이상인 상임위원회의 탄핵을 시도해버렸습니다. 방통위 기능을 완전히 무력화시키는 꼼수였습니다. 이진숙 후보가 임명이 되더라도 방통위가 제 기능을 하지 못하도록 하는 불법의 꼼수였습니다. 이상인 위원장 직무대리는 또 자진 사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민주당의 탄핵 공세로 인해서 세 명의 방통위원장이 사퇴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방통위에는 상임위원이 한 사람도 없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법적으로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방통위 업무는 중단 없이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재 MBC 최대 주주 방문진 이사진은 사 대 오로 좌파가 한 사람 우세합니다. 이진숙 위원장은 임명되자마자 즉시 좌파 이사 한 명을 제거하고 여권 성향의 이사를 임명하게 됩니다.
MBC를 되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위원장은 빛의 속도로 일사천리로 방망이를 두드릴 것입니다. 이상인 위원장 직무대행은 이미 방문진 이사를 교체하는 만반의 준비를 완료해 두었습니다. 이진숙 위원장은 의사봉만 두들기기만 하면 MBC는 해방되게 됩니다. 청문회가 종료되었고 대통령은 이진숙 신임 방통위원장을 임명하게 됩니다. 민주당은 또 이진숙의 탄핵을 추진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민주당이 아무리 빨리 탄핵안을 소추한다고 하더라도 본회의 표결까지는 스물네 시간 이상 걸리게 됩니다. 이진숙 위원장은 자신의 탄핵안이 소추되기 전에 MBC 이사진과 관련된 모든 의사 결정안에 대해서 땅땅땅 세 번 두들기면 끝이 납니다. 이제 사실상 MBC 정상화, MBC의 해방, MBC의 수복은 완전히 끝났습니다. 어려웠습니다. 정말 어렵고 힘든 눈물겨운 투쟁의 이 년의 역사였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집권 초기부터 문재인의 알박기로 인해서 무진장 고생해왔습니다. 아직도 공기업이나 공공기관에는 사십칠 퍼센트의 고위직이 문재인이가 박아놓은 알박기들입니다. 앞으로 문재인이 박아놓은 알박기는 우파 인사들을 투입할 자리가 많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대통령의 후반기 권력에 큰 힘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그리고 MBC 정상화는 윤석열 정부에게 거대한 지원군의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은 지난 삼 일 동안 그 급박했던 위기의 순간에 국민의힘 의원들의 목소리가 제대로 들리지 않았었습니다. 이진숙 후보 혼자 일당백으로 싸우고 있었을 뿐입니다. 위기에 의원들이 스스로 총대 매는 모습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정신 차려야 합니다. 시정연에 후원해 주신 이영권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